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마운드의 에릭 요키시입니다.
공승김 투구의 1인자 요키시 투수가 등판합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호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쳤습니다. 3루, 3루수. 타석의 김봉현 선수입니다.
해태의 원년 멤버 파워 히터.
때렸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투수 이번 공은 구위로 타자를 압도하는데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3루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3루간 3루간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쉽게도 이번 이닝 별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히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쳤습니다. 3루, 3루수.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장효조 선수, 과연 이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의 승부의 관건이겠는데요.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홈 성공, 홈으로 홈! 아, 세이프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쪽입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담장 너머로 갑니다.
역시 이 선수 파워는 당해낼 수가 없네요. 힘이 장사예요, 장사. 바로 넘겨버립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김상엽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투수 의식할 필요 없어요. 잘 던졌거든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담장 너머로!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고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파울. 쳤습니다. 공은 좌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담장 너머로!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 선수. 한국, 일본, 미국 야구를 제패한 대한민국 최고의 마무리 투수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2루수 잡았습니다. 2루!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을 해야 되거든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임창용 선수는 선발뿐 아니라 마무리로서도 최고의 실력을 갖춘 선수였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엄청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